모바일 게임 그거 뭐지? 소녀전선 아류작 있는데 소녀전선이랑 비슷한 건데 붕괴였나?
안녕하십니까 곽석호님.
안녕하세요.
현재 미드의 코르키 승률은 69%, 아흐, bottom 자야 승률은 55%, 정글 워윅 승률은 55%, top 피오라 승률은 56%입니다.
오, 미르끼. 이겼구만.
화이팅!
화이팅. 아, 점수와 승률 아주 좋네요. 그리팅. 스카우트 고마워요. 자비스. 당신을 자비스라 칭하겠습니다. 바드라. 요새 바드가 안 좋은데 말이야. 느려. 아씨, 아픈데?
안녕하십니까 곽석호님.
아, 자비스님 고마워요.
현재 적팀의 바드 승률은 33%, 이즈리얼 승률은 61%의 승급전 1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61.
바드만 파면 게임 조질 수 있습니다.
바드만 파자. 고마워요, 자비스. 오라! 이 자식아 죽여 이거. 개 이득 들교. 바드야, 너 뒤질래? 야야야. 일단 유성권. 오라! 딜 들어갔다. 바드 못하네. 일단 유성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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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블 까비. 바드가 미쳤는데? 야. 풀 써야지. 뒤지기 싫으면, 아? 뒤지고 잡냐? 아? 뒤지고 잡냐, 바드야. 유성권. 난 죽어도 돼. 전멸까지 뺐어, 게이드. 나는 죽음의 메아리야. 게이득이야. 이런 유성권. 6만 되면 너네 둘 중 하나 뒤진다. 특히 너 바드 뚱땡이, 헐복숭이 뚱땡이. 유성권. 비전 써. 조졌다. 킬 나이스. 자리를 기묘하게 잡네. 유성권. 미드 살려, 미드 살려. 미드만 살려라. 뭐야 이거. 이런 씨. 유성권. 이제 집에 갔지. 아니, 바드가 이거 개빡치게 하네 고라. 어? 어? 나니? 응? 어디 갔지? 까비? 이제야 너 죽을래? 유성권. 유성권. 반피 수고연?
까비, 궁 잘 뺐다. 아, what the deal, 야, 뭔 딜이야. 아씨. 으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일단 유성권. 뭐야, 너무 깊이 갔어. 바드가 패시브로 날 죽이려고 하네. 야, 야, 야! 나이스. 오라! 궁기를 이용한 바드의 시시기를 제어했습니다. 바드 미쳤어요. 더 우리한테 더 좋아. 오라. 부스로다! 다음 잼드. <laughs>
그 머시기 빅토르인가 빅토르인가 하는 세계 승률이 만땅이여. 조심해야 혀.
오케이, 자비스님.
어.
쥐어! 잘 뺐다. 그렇지. 클라스 있었냐? 정보를 알려주신 덕분에 빅토르 먼저 치웠습니다. 잘했지요? 네? 사이온의 E가 좋은 점이 딜도 좋은데 이걸 정면으로 맞으면은 방관이 생깁니다. 적을 늦추면 2.5초간 방어력을 20% 낮춥니다. 이래서 원딜한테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당구로 맞추면은 방관이 사라지는 대신에 데미지가 더 세요. 아, 자야야. 그냥 죽었구나. 나까지 위험한데 이거? 멍청이 느려. 으아! 돌진! 시원하게 가자. 으아! 후스로다. 빼, 일단. 빼, 얘들아. 비벼질 수가 있다. 천천히 가, 천천히. 야, 어이. 졸라 센데? 개세요, 어이. 어이 미쳤어. 입마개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냐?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스마 잘 썼다. 아, 내가 먹었어요? 어, 내가 먹었네. <laughs> 야, 뭐야, 궁으로 먹었어? 얘는 배달만 하네. 아이고, 아까워, 씨. 자야, 어떻게 하냐. 자야, 알아서 하겠지. 끝내줘, 얘들아!
리신은 좀 놔둘 때가 됐어요 이제. 방어가 너무 사기였어. 와드 방어가. 스스로다. 유성꾼.
안녕하십니까 곽덕훈님. 현재 곽덕훈님의 데이터 그래프를 분석해보자면 기복은 심함, 티무는 최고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원래 반대였는데? 기복이 심하고 팀운이 최고라고? 오늘 팀은 좋겠네 오늘은. 오르! 비켜! 깔끔! 팀은 최고! 기복 심함. 털복숭이 뚱땡이. 좋아 좋아. 팀운이 좀 이제 평일 오니까 괜찮아지는구만 길을.